네, 안녕하세요. 빗줄기가 많이 거세졌네요. 괜찮으신가요? 네! 저 뒤에 계신 분들도 괜찮으세요? 네! 아이고, 어떡해 제가. <laughs> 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소리로 여러분들을 인도할 국립창극단의 소리꾼 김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우리 이세준 선배님과는 이음밤으로 함께 연을 맺은 사이입니다. 저희가 불후의 명곡 출연을 저희 팀 크레즐 크로스오버 그룹 크레즐과 함께 불후의 명곡을 나갔었을 때 그때 이제 이세준 선배님을 처음 뵀었어요. 근데 정말 우리의 작은 인연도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를 라디오에 한번 초대를 해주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 인연으로 저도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네요. 그래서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부슬부슬 비도 내리고 또 한강에는 또 유람선도 아까 보니까 떠다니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날일수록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꼭 이렇게 답답하시더라도 옷을 여기까지 꼭 여며서 공연을 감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우뚝 솟아있는 여기는 바로 정치와 금융의 중심 여의도로 소이다. 자, 오늘 우리 판소리를 즐기기 위해선 추임새라는 걸 꼭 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는고 하니 꼭 이렇게 하던 것이었다.
그렇지.
제가 얼씨구 하면 여러분들이 좋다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큰 소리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얼씨구! 와, 이게 국악방송 애청자분들이라 그러신지 정말 기세가 남다르십니다. 그러면은 이 기세에 힘 입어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들려드릴 첫 번째 곡은 춘향가에서 이도령이 춘향이를 구하러 가는 바로 암행어사 출두야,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그 대목을 준비했으니까요. 언제든지 그 아까 알려드렸던 얼씨구 좋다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춘향가 중에서 어사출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요 이도령은 옥중 춘향을 구하기 위해 변학도의 생일상을 뒤엎으며 어사출도를 붙이느니 동헌이 들썩들썩 갑천이 뒤누울제 본부소리가 장세 진율 감세 작가 되수오고 거행형이 성형을 구한형오 삼공형 부르고 삼행수 불러라 위선고량 식치고고 동헌의 수레차로 감생을 자정하라.
아, 헐,
통영을 불러서 갖고 와기지축 도서원 불러서 결총을 부르냐 전대동색 불러 수미가 줄이고 군색을 불러 군목하가 뭐고 육제를 불러서 근소를 잡히고 공방을 불러 재물을 단속 수로를 불러서 겁에도 신칙 사정이 불러서 옥쇄를 단속 예방을 불러 공인을 단속 하고 행숙이 불러서 기생을 단속하여라.
헐, 아, 아, 헐, 아, 예, 헐,
좌상에 모인 수령내라 혼불부신이 되어 앉았들 못하고 이리저리 다니면서 서로 친군대로 귀에 대고 소곤소곤 이제 남원은 절단 났소.
헐, 아, 헐,
우리 여기 있다가는 조선이 막기 쉬울 테니 어서어서 떠납시다.
그러지? 아, 예, 헐,
그때 영어사또님 산문 밖으로 나가면서 눈 한번 끔쩍 부채이지 까딱 발 한번 푹 구름이 청태영 졸이 눈치를 재고 순식간에 변장을 헌 정상적을 입고 홍전대를 띠고 대랭이를 벗고 홍전립을 쓰고 사면에서 우르르 산문을 나가 암행어사 출두야
헐, 아, 예, 아, 아, 헐, 아, 헐, 아, 헐,
출두하옵신다.
헐,
출두야.
예, 헐,
두세 번 매는 소리 하늘이 덥수무라지고 땅이 두 떠지라는 백의병력 진동오고 여름날이 불이 붙어 가슴이다 타는구나.
헐, 헐, 아, 헐,
가급수령이 덕스리고 당헌 바람 버섯발로 대수풍으로 달아나며 동이나 공사께 급창아 당건주서라
예, 헐, 아, 예, 헐,
대도 집어내 던지고 경구 입으로 물고 흘긋실긋 달아나지 공봉정장둥이 읽고 수박 들고 달아나오고 담양부사가서 읽고 방석 쓰고 달아나고 순창군수 당건 읽고 화관 쓰고 달아났지.
아, 그렇지.
본관은 넋을 잃고 말을 거꾸로 집어타고 왔다.
엄마,
급창아 이 말 좀 보아라.
헐,
이 말이 운봉으로는 아니가고 남은 어사또 계신 뒤로만 뿌두둥
헐, 그렇지.
뿌두둥 가니 아맹사또가 축전 축지법도 원하보다.
헐, 아, 헐,
왔다 급창아 이 말 좀 보아라.
아, 헐,
급창이 넋을 잃고 들숨달숨 꼼짝 달상을 못하고 아이고 사또님 말을 거꾸로 타셨사오니 속히 내려올게 타십시오.
헐, 아, 헐,
야 이놈아 이 달리 통에 언제 말을 올게 탄단 말이냐.
그러지. 헐, 헐,
말 보가지마 선뜻 빼어 멍고동에다 둘러박아라
아,
풍신이 일어나서 장탈표가 되었을지 씻던 개도 목이 쉬고 날던 새도 아니 날며 산천초목도 덜벌더니 무섭고도 두려워라.
그렇지. 아, 그렇지. 어이. 아,
눈치 빠른 동인이 대상에 뛰어올라 집사 호랑흥 하랍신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